안녕하세요. 그레이시입니다. 오늘은 최근 부동산의 청약 시장과 마이너스 P가 속출하고 있는 단지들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내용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마이너스 P의 개념을 알고 계신가요? 여기서 P는 프리미엄이라는 뜻으로 보통 좋은 분양권을 웃돈을 주고 사는 개념인데요. 마이너스 P라는 건 어떤 걸 의미할까요? 네, 맞습니다. 현재의 소유자가 오히려 비용을 지불하고 분양권을 구매자에게 판매한다는 개념인데요. 일반적으로 구매를 희망하는 사람이 비용을 지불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이는 현재의 부동산 분위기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하락기로 진입한 대한민국의 부동산 분위기는 현재 서로 입주권을 팔고자 경쟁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왜 일어날까요? 바로 부동산 가격이 지금보다 더 떨어질 것이라는 심리 때문인 것으로 판단할 수 있는데요. 아파트뿐 아니라 아파트의 대체 투자 상품이었던 오피스텔이나 생숙 등은 더욱 심각한 상황입니다. 최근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에 입주한 더샵 아르떼는 84제곱 타입 외의 타입들은 모두 기대에 못 미치는 청약 결과를 보여줬는데요. 1100세대의 대단지의 포스코라는 일군 브랜드인 점에도 청약 결과는 기대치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재개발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 수원의 팔달구에서도 중흥건설이 분양은 진행했는데요. 이곳은 오히려 84제곱 타입에서 미달이 나오면서 완판에 실패했습니다. 미추홀구 숭의동에서 분양한 인천 석정한신 더휴의 경우 모든 타입이 처참한 경쟁률을 보여주면서 청약 결과에 대한 후속 대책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세대수가 작은 단지이긴 하지만 생각보다 심각한 결과에 건설사의 고민은 클 것 같습니다. 분양권 시장을 살펴보면 마이너스 P가 생긴 단지들이 속속 생기고 있는데요. 용인시 처인구의 힐스테이트 몬테로이의 경우 마이너스 P 금액이 크지는 않지만 500만원부터 1000만원 사이에서 마이너스 P 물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단지는 용인시 안에서도 외곽 지역에서 약 1300세대의 대단지로 분양하면서 많은 우려가 있었던 단지였는데요. 부동산 호황기의 분양은 어찌저찌 진행되었지만 현재는 마이너스 P 물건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인천 주안동의 힐스테이 푸르지오 주안도 비슷한 상황인데요. P가 500만원에서 마이너스 P 물건까지 있는 상황입니다. 옵션 등의 비용을 지불한 상황에서 500만원에서 1000만원의 P는 마이너스 P라고 보는 것이 타당할 수 있는데요. 힐스테이트라는 특급 브랜드의 역세권 대단지인 점에도 현재 부동산 분위기에서 분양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빨리 처분하고자 하는 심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미분양 분위기가 지속되고 마이너스 피가 속출하면 어떻게 될까요? 건설사들은 건설자금을 본인 돈이 아닌 입주 예정자들의 돈을 기반으로 사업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입주자를 못 찾는다는 건 건설자금이 막힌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렇게 되면 공사가 중단될 거고요. 공사가 중단되면서 은행에 지불해야 할 이자 등은 늘어나면서 건설사의 자금 압박이 가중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대형 건설사들은 버틸 수 있지만 중소형 업체들은 부도가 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나라에도 큰 압박이 되며 경제 전체적으로 큰 타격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분양 및 마이너스 피해 원인은 곧 분양가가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요. 건설사들도 이런 상황까지 안 갈 수 있도록 적절한 분양가 설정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은 최근 분양시장 및 부동산 현황에 대해 공유해드렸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